그리스 로마 신화 퀴즈와 책 증정 이벤트. 당신의 신화 레벨은 몇 단계일까요? 총 이십 문제 도전! 퀴즈 맞추고 책 받아가세요. 정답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 시 추첨을 통해 총 열 분께 강남길의 명화와 함께 후루룩 읽는 그리스 로마 신화 세 권 중 한 권을 저자 사인과 함께 증정합니다. 자세한 것은 게시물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자, 그럼 지금 출발합니다. 출발! 신들이 사는 궁전의 이름은? 헤라를 상징하는 동물은? 태양, 예언, 음악의 신은? 날개 모자와 샌들을 신은 전령의 신은? 제우스의 삼형제가 아닌 신은? 제우스의 상징이 아닌 것은? 아폴론의 쌍둥이 누이는? 사랑과 미의 여신은? 아프로디테의 남편은? 인간으로 올림푸스 십이 신이 된 신은? 사랑의 신 에로스의 어머니는?
다음 중 승리의 여신은? 트레비 분수의 중앙에 있는 신은? 제우스 머리에서 완전 무장으로 태어난 신은? 저승세계 왕비로 하데스 아내는? 반인 반수로 숲과 들판의 신은? 뱀머리에 횃불을 든 복수의 여신은? 헤라클레스의 아내가 되는 청춘의 여신은? 동굴의 바람을 가두고 지배하는 바람의 신은? 꽃의 여신으로 제피루스의 아내는? 여러분은 몇 문제를 맞히셨나요? 책증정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게시물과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정답, 댓글 필수, 구독, 좋아요는 당첨 확률 업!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